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평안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. 네, 우연히 시편을 보다가 참 다윗은 하나님하고 친하구나, 예, 그걸 봤어요. 그래서 시편 35편에 다윗은 얼마나 솔직하게 주님께 자기 마음을 보여드리는지를 보고 제 마음이 다 흐뭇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과 나의 마음도 이렇게 주님을 이렇게 편안하게 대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누려고 합니다. 보통 보면은 제가 이제 보니까 삶은 그냥 삶은 내 생각대로 살고, 예, 내가 어떤 시련이 오거나 아니면은 교회에 출석했을 때나 아니면 믿는 사람들과의 교제에서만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 나머지 시간에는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저도 예전에는 그랬죠. 저도 예전에는 이제 그런 삶을 살았는데 이제 공부를 해가면서 하나님과의 보내는 시간이 이제 점점 많아지게 되었어요. 그래서 얼마나 이 다윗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살고 있는지에 참 너무 보여지는 기도라 여러분도 이렇게 살아가시길 원합니다. 1편에 보면은 오 주여 <laughs> 나와 다투는 자들에게 변호해 달라 그러죠. 내 사정을 변호해 주세요. 가서 좀 변호사처럼 좀 나를 대변해 주세요. 가서 내 얘기 좀 해주세요. 다투는 자들에게. 왜? 다투기 싫으니까. <laughs> 다투기 좋은 사람 없겠죠. 예, 아무도 다투기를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. 다윗도 너무 싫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서 내 사정을 좀 가서 변호해 주세요. 나는 싸우기 싫다고. <laughs> 그리고 더 밑에 절로 내려가 보면은 내가 그들을 위해서 많이 마음 아파했어요. 그런 얘기를 해요. 그리고 나와 싸우는 자들과 싸우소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. 우린 저렇게 허심탄회한 저런 기도를 우리는 할까요? <laughs> 나와 싸우는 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주님 일어나서 저들하고 싸우세요. 이게 주님이 싸우시면 무조건 이기시겠죠. 예, 그것을 하나님이 싸우시면 당할 자가 없다는 것을 이제 다윗은 안 거죠. 그리고 너무나 그들이 시비가, 그들이 자꾸 다툼을 걸어오는 게 너무나 싫었던 다윗은 하나님한테 이렇게 솔직한 고백을 해요. 예, 나와 싸우는 자들과 싸우소서. 예, 우리도 하나님한테 이런 내 마음에 있는 것을 그대로 그대로 하나님께 드러낼 수 있는 자녀들이 되길 원합니다. 우리는 다윗보다 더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들이죠. 예, 다윗은 주로 주님으로 주인으로 하나님을 바라봤지만 우리는 그 주인이 이제 내 아빠가 되셨잖아요. 자기 아빠한테 이렇게 대화를 하듯이 그렇게 아빠, 저 친구가 괜히 나한테 시비 걸어 이러면서 <laughs> 말하듯이 주님께도 그런 치밀한 관계로 교제해 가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과 저의 삶에 주님과의 교제가 더욱더욱 친밀하고 가깝고 깊어지는 그런 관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멘.